안녕하세요. 드디어 마지막 이야기네요. 지난번까지 시어머니가 저를 의심해서 가족회의까지 열었던 이야기 기억하시죠? 오늘은 정말 충격적인 반전이 기다리고 있어요. 끝까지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남편까지 저를 의심하기 시작한 그 상황에서 저는 정말 절망적이었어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범죄자 취급을 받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어느 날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졌어요. 시어머니가 갑자기 전화를 하시더라고요.
오늘 저녁에 우리 집으로 와라. 할 말이 있다.
목소리가 평소보다 더 차갑더라고요. 뭔가 심상치 않은 느낌이 들었어요. 남편한테 말했더니 남편도 시어머니한테 연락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엄마가 오늘 중요한 얘기가 있다고 하셨어. 일단 가보자.
시댁에 도착하니까 친척들이 다 모여 있었어요. 시아버지, 시누이, 시누이 남편, 심지어 시댁 조카까지 다 와 있더라고요.
뭔 일이길래 이렇게 다 모이셨어요?
시어머니가 저를 쳐다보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내가 네 정체를 다 밝혀줄게. 네가 얼마나 나쁜 년인지 다들 보라고.
정체라고요? 제가 무슨 정체가 있다고요? 그때 시어머니가 봉투를 하나 꺼내시더라고요.
이게 뭔지 알겠어?
봉투 안에서 나온 건 사진들이었어요. 제가 혼자서 카페에 앉아있는 사진, 마트에서 장 보는 사진, 아이들 학원에 데려다주는 사진. 제 일상을 몰래 찍은 사진들이 수십 장이나 됐어요.
어머니, 이게 뭐예요? 설마 저를 미행하신 거예요?
미행? 아니야. 내가 뭘 하고 다니나 확인한 거지.
그런데 그 사진들 중에 이상한 게 하나 있었어요. 제가 어떤 남자와 카페에서 마주 앉아 이야기하는 사진이었거든요. 문제는 그 남자가 누군지 기억이 안 났다는 거예요.
이 남자 누구야? 설명해봐.
시어머니가 그 사진을 들이밀면서 다그치셨어요. 저도 당황스러웠어요. 분명히 제 모습인데 언제 누구와 찍은 사진인지 기억이 안 났거든요.
잠깐만요. 이 사진 언제 찍힌 거예요?
모르는 척하지 마. 지난주 화요일 오후 3시에 니네 집 앞 카페에서 찍힌 거야.
뭔가 이상했어요. 그날은 제가 하루 종일 집에 있었거든요. 아이들 학원 보내고 집에서 청소하고 있었어요.
어머니, 이 사진 뭔가 이상해요. 저는 그날 집에 있었어요.
또 거짓말하니? 증거가 떡하니 여기 있는데 뭔 소리야?
그때 남편이 사진을 자세히 들여다보더니 이상한 표정을 짓더라고요.
어머니, 이 사진 뭔가 이상한데요?
뭐가 이상해?
와이프 얼굴이 좀 부자연스러워요. 그리고 이 옷도 와이프가 안 입는 스타일인데.
남편 말을 들으니 저도 자세히 보게 됐어요. 분명히 제 얼굴이긴 한데 뭔가 어색했어요. 그리고 입고 있는 옷도 제가 절대 안 입는 스타일이었거든요.
어머니, 이 사진 합성한 거 아니에요?
합성. 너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그때 시아버지께서 사진을 보시더니 말씀하셨어요.
여보, 이 사진 좀 이상한데 얼굴이랑 몸이 따로 노는 것 같아.
시누이도 사진을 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요. 언니 얼굴이 맞긴 한데 뭔가 부자연스러워요.
그 순간 시어머니 얼굴이 굳어지더라고요.
뭔 소리들을 하는 거야? 이게 합성이라고?
하지만 가족들이 다 이상하다고 하니까 시어머니도 당황하기 시작하셨어요. 남편이 핸드폰 카메라로 사진을 확대해서 보더니 깜짝 놀라더라고요.
어머니, 이거 합성이에요. 여기 보세요. 목 부분이 완전히 어색해요.
정말로 자세히 보니까 제 얼굴을 다른 사람 몸에 붙인 티가 났어요. 목선이 어색하고 피부톤도 미묘하게 달랐거든요. 시어머니가 저를 함정에 빠뜨리려고 사진을 조작한 거였어요.
어머니, 이게 뭐예요? 왜 이런 짓을 하신 거예요?
시어머니가 당황해 하시더니 갑자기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합성이든 뭐든 그게 뭐가 중요해? 너 같은 년은 언젠가는 이런 짓을 할 거야.
어머니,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안 되죠?
그때 남편이 정말 화를 냈어요.
엄마, 이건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없는 일을 만들어서 와이프 모함하시는 거잖아요.
모함? 내가 언제 모함했어?
이 사진이 모함이 아니고 뭐예요? 합성 사진으로 와이프를 바람핀 여자로 만드시는 거잖아요.
남편이 이렇게 강하게 나오니까 친척들도 시어머니를 이상하게 보기 시작했어요.
형님, 이건 좀 심하시네요. 아니, 며느리를 이렇게까지 의심하실 필요가 있어요?
시어머니는 점점 궁지에 몰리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게 갑자기 시누이가 말을 꺼냈어요.
엄마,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엄마가 언니를 너무 감시하시는 거 저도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너까지 왜 그래?
엄마, 지난달에 저한테 언니 친구들 연락처 알아내라고 하셨잖아요. 그때부터 뭔가 이상했어요.
시누이가 이런 폭탄 발언을 하니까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리고 미용실이랑 마트에도 엄마가 직접 가셨잖아요. 언니 뒷조사하려고.
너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엄마, 이제 그만하세요. 언니가 뭘 잘못했다고 이런 식으로 괴롭히세요.
시누이까지 제 편을 드니까 시어머니는 완전히 당황했어요. 그때 시아버지께서 한 말씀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여보, 당신 요즘 며느리한테 너무 심하게 하는 거 아니야? 나도 보기가 민망해.
당신까지 왜 그래?
합성 사진까지 만들어서 며느리를 모함하는 게 제정신이야. 지나쳐도 너무 지나치잖아.
시아버지까지 저를 감싸주시니까 시어머니는 할 말이 없어졌어요. 남편이 그때 결정적인 말을 했어요.
엄마, 이제 정말 그만하세요. 제 와이프 이렇게 괴롭히시면 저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뭐?
네가 나한테 뭐가 어쩌고 어째?
네, 맞아요. 엄마가 아무리 제 어머니지만 제 와이프를 거짓말로 모함하시는 건 참을 수 없어요.
그 순간 시어머니가 갑자기 울기 시작했어요.
나만 나쁜 년이야? 내가 우리 아들 걱정해서 그런 건데.
하지만 아무도 시어머니 편을 들어주지 않았어요. 모두들 시어머니가 선을 넘었다는 걸 알았거든요. 참 어처구니가 없었죠. 여러분은 저희 어머니를 이해하시겠나요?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시누이가 또 다른 폭탄을 터뜨린 거예요.
사실은 엄마, 저는 다 알 것 같아요.
뭘 안다는 거야?
엄마가 왜 언니를 이렇게 괴롭히는지 말이에요.
모든 사람이 시누이를 쳐다봤어요.
엄마는 언니가 아들을 못 낳아서 화나신 거 맞죠? 그래서 언니를 내쫓고 싶은 거고.
시누이 말이 맞았어요. 시어머니는 제가 아들을 못 낳은 게 못마땅해서 저를 괴롭혀서 이혼하게 만들려고 했던 거였어요.
아니야. 내가 언제 그랬어?
엄마, 저한테 말씀하셨잖아요. 언니만 이혼하면 오빠가 재혼해서 아들을 낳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이 말을 듣는 순간 남편이 정말 충격받은 표정을 지었어요.
엄마, 정말 그런 생각을 하셨던 거예요?
시어머니는 아무 말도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와이프를 바람핀 여자로 만들어서 이혼시키려고 했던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하지만 이미 다 들통이 난 상황이었어요. 남편이 정말 화가 나서 소리를 질렀어요.
엄마, 이게 말이 돼요? 15년 동안 우리 가족을 위해 헌신한 제 아내를 이런 식으로 내쫓으려고 하셨던 거예요?
우리 아들, 진정해.
진정하라고요? 제 와이프가 얼마나 상처받았을지 생각은 해보셨어요?
그때 저도 참았던 말을 다 쏟아냈어요.
어머니, 저는 15년 동안 정말 최선을 다했어요. 어머니께 불효한 적도 없었고, 남편한테 못할 짓도 안 했어요. 그런데 왜 저를 이런 식으로 몰아가신 거예요?
시어머니는 고개를 숙이고 계셨어요.
아들 못 낳았다고 해서 저희 가족이 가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를 내쫓으려고 하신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말하니까 친척들도 다 고개를 끄덕였어요.
며느리 말이 맞아요. 요즘 세상에 무슨 아들, 딸을 가리고 그래요.
그럼요. 손녀들도 얼마나 예쁜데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아직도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내가 나 혼자 잘 살자고 이런 거야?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엄마, 이건 범죄예요.
남편이 정말 단호하게 말했어요. 그날 이후로 모든 게 바뀌었어요. 남편이 시어머니한테 확실하게 선을 그었어요.
엄마, 앞으로 우리 집 카드키 반납하세요. 그리고 와이프한테 사과하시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해주세요.
우리 아들.
안 돼요. 이번 일로 제 와이프가 얼마나 상처받았는지 아세요? 우울증 걸릴 뻔했어요.
시어머니는 결국 저한테 사과를 하셨어요.
미안하다. 내가 너무 심했나 보다.
하지만 저는 쉽게 용서할 수 없었어요.
어머니, 제가 어머니 사과는 받겠지만 이런 일이 다시 있으면 안 돼요. 저도 사람이에요.
알겠다. 내가 앞으로 조심할게.
그리고 시아버지께서도 시어머니를 단단히 혼내셨어요.
당신 정말 뭐하는 짓이야? 동네 창피하게 며느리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시누이도 저한테 사과했어요.
언니, 정말 미안해요. 엄마를 진작 말렸어야 했는데.
괜찮아요. 그래도 솔직하게 말해줘서 고마워요.
그날 이후로 우리 가족의 모든 게 달라졌어요. 남편이 저를 더욱 소중히 여기기 시작했고 시어머니도 함부로 우리 집에 오지 않으시게 됐어요. 지금 보시는 이야기는 3부작 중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마지막 반전까지 끝까지 봐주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아이들이 다시 밝아졌다는 거예요.
엄마, 이제 할머니가 학교에 안 오시지?
응, 이제 안 오셔.
다행이야. 친구들이 물어볼 때마다 너무 부끄러웠어.
아이들까지 상처받게 만든 것에 대해서는 지금도 화가 나요. 하지만 이제는 평화로워졌어요. 시어머니는 그 이후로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저한테 함부로 말씀하지도 않으시고 오히려 조심스럽게 대하세요.
얘야, 내가 반찬 좀 해다 놓을까?
괜찮아요, 어머니. 제가 할게요.
그래, 알겠다.
예전 같으면 무조건 해다 놓겠다고 우기셨을 텐데 이제는 제 의견을 존중해주세요. 남편도 완전히 달라졌어요.
여보, 정말 미안해. 내가 당신 말은 안 듣고 엄마 편만 들어서.
이제 와서 뭘. 그래도 나를 지켜줘서 고마워.
앞으로는 무조건 우리 와이프 편이야. 엄마가 뭐라고 하셔도.
이런 일을 겪고 나니 오히려 우리 부부 사이가 더 애틋해진 것 같았어요. 그리고 시누이와도 더 가까워졌어요.
언니, 그동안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이번에 엄마가 너무 심하셨어요.
이제 다 지난 일이에요.
언니 정말 대단해요. 저라면 진작 다 때려쳤을 거예요.
가족이란 게 결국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은 아이들도 행복해하고 남편과의 관계도 좋아졌고 시어머니도 저를 존중해 주시니까 정말 평화로워요. 그 덕분인지는 모르겠지만 얼마 전에 새롭게 좋은 소식이 들려왔답니다. 제가 셋째를 가지게 되었어요. 셋째는 시댁에서 그렇게 바라시던 아들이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말 감사드려요. 여러분 덕분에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려드릴 수 있었어요. 그 소식을 들으신 시어머니는 더 이상 제게 한마디도 못하시고 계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남편이 제 편이 되어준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든든한지 모르겠어요.
여보, 엄마가 요즘엔 뭐라고 안 하셔? 몸은 괜찮고 임산부가 너무 무리하지 마.
응, 괜찮아. 당신도 너무 어머님께 뭐라고 하지 마.
당신 뜻이 그렇다면 알겠어. 혹시나 엄마가 당신한테 뭐라고 하면 나한테 얘기해. 내가 다시 잘 얘기해 볼게.
이런 식으로 남편이 저를 감싸주니까 시어머니도 함부로 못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상황에 계시다면 포기하지 마세요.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족의 지지가 중요해요. 남편이나 다른 가족들이 여러분의 억울함을 이해해준다면 분명히 상황이 좋아질 거예요. 저는 이 일을 겪으면서 정말 많이 배웠어요. 가족이란 게 혈연이라고 해서 무조건 참아야 하는 건 아니구나, 나도 존중받을 권리가 있구나 하는 걸 말이에요. 사람 사는 게 다 그렇더라고요. 때로는 당당하게 맞서는 것도 필요해요. 지금은 시어머니와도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평화롭게 지내고 있어요. 서로를 존중하는 선에서 말이에요. 아이들도 이제는 할머니를 편안하게 생각해요.
엄마, 할머니가 많이 달라지셨어.
그러게, 예전에는 무서웠는데 이제는 괜찮네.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도 힘내세요. 어떤 어려운 상황이라도 반드시 해결책은 있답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권리를 당당하게 주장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족 간의 화합이 가장 중요하다는 걸 잊지 마세요. 어떠한 갈등이 있더라도 서로를 이해하려고 노력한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믿어요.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힘이 많이 됐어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공유해주시면 서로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우리 모두 힘내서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가요.